그래, 나중에는 쿠파 나오지. 쿠파. 쿠파 그거 못생긴 거. 오! 오, 여기 사람 있었어. 파드랏. 오! 뭐야? 어, 뭐 있었어? 오! 오호호호! 나이스 샷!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위기를 외면하는 겁니다. 오케이, 좋아. 아주 좋아. 그 노벨 평화상 누가 받았는지 모른다고요? 어, 누가, 누가 받았지?
용돈이 생겼네용.
용돈이 생겼네요. <laughs> 용돈을 후원으로 쓰지 마! 용돈을 후원으로 쓰. 오! 잠시만! 함정카드 발동! 또또또또또로도로도 또또또또또로도로도 또또또또또로도 또또또또또. 오! 오! 이걸? 이걸 살아버리네 이 친구. <laughs> 나이스! 잘 죽으시게! 다음에 보자구. 요시.
요시.
거의 연탄 불 때우는 수준이죠. <clears throat>
Surprise.
뭐지? 님들 저 약간 시력이 안 좋아서 그러는데 여러분들 앞에 이거 이거 뭔, 뭔 말이에요 여러분들? 구입이 처리되었습니다. 다음 아이템을 받았습니다. 엠브이티 플러스 플러스 링크 삼십일 데이즈. 문제가 있다면 지원. 이거 진짜 문제 있어. 이건 제가 진짜 문제 있어요 여러분들. 봐도 킬퍼님이거든요. 킬퍼님 진짜 펀칭 맞기 전에 그만하세요. 용돈 있으면 그 용돈으로 맛있는 거 사먹고 깨끗이라고.
맛있는 게 없어요.
어, 맛있는 게 없다고요? 맛있는 거 저 추천해드릴게요. 저 하이픽셀에 진짜 명물인 음식이 있거든요. Oh yeah. Oh yeah! 여러분들 보셨나요? 이 정도 패기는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저 카피님을 위해서 제가 이 하이픽셀의 명물 제가 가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 중 하나는 바로 내 머리. 제 머리가 제일 맛있어요 님들. 지금 이봐 여러분들, 제 머리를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정말 빨라지고 원기 회복이 정말로 빨리 돼요. 그분들이 어 진짜 힘든 일이 있거나 하실 때 정말 이걸 먹고 싸우시면 이렇게 연타를 당하지만은 나중에 연타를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제가 말해드리자면 부작용 같은 거 없고요. 하루에 십 센티미터씩 꺼요. 진짜 가수 거의 십 센티미터씩 끄기 때문에 이게 지금 단돈은 지금 한 삼만 원이거든요 여러분들. 삼만 원이면 여러분들 이거 골든헤드 많이 많이 먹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먹으시고 이런 식으로 피브이피 실력도 많이 많이 느시길 바랍니다. 저 정도 피브이피 실력이면은 굉장히 잘하는 편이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승리도 빨리 할 수 있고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거의 완벽합니다. 저거 먹으면 대머리됨. 아니 그걸 왜 말해. 그거 부작용이라고.
요시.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어, 뭐야? 안녕? 예, 죽어라! 오케이. 잔디 일로와, 잔디 일로와, 잔디 일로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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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 가냐고, 어디 가냐고. 가만있어. 길, 길드 탈퇴? 어, 설마 길드 탈퇴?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 활 쏘지마, 활 쏘지마. 어? 길드 탈퇴? 어, 길드. 아주 좋아. 음, 그런 마음가짐 좋아. 아, 너무 교육이 잘 돼 있잖아. 야, 이 주작! 아이, 미안해요.